않느냐. 기껏 해봤자 40년 전의 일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뭐예요? 다 잊고 살았어요. 언제 그랬다는 듯이 아모리 사람들 뿐만이 아니라 가나안의 족속들이 두렵고 무서운 거예요. 세상이 예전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끌고 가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 있는 그러한 세상을 인도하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인데 이제는 세상이 더 두려운 거예요. 세상이 무서운 거예요. 주객이 전도되었다라는 사실. 너희들 왜 그렇게 살아? 하나님께서 그렇게 물어보고 계세요. 왜 세상이 무서운데? 예전에는 안 그랬잖아, 니네들. 그런데 왜 너희들이 무섭니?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 오늘 우리들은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세상을 정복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